안녕하십니까. 삼명통회 해독 11권 낙녹자 소식부 편에 있는 역마살과 반안살에 관한 내용을 이번 시간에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반안이 건록을 만나면 도장을 쳐서 헌에 오르고, 마가 열등하면, 역마가 열등하면 재물이 미천하여 떠돌아다니기만 하고 되돌아오지 못한다. 도장은 권력이죠. 벼슬을 하게 되면은 도장을 받아서 옆구리에 차게 되죠. 차서 헌에 오른다. 반안살이 건록을 만나면 헌에 오른다. 벼슬을 한다. 역마가 열등하면 돈을 벌지 못하여 고향에 되돌아가지 못하고 평생 떠돌아다닌다. 우리가 흔히 역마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것을 두고 하는 말이죠. 역마살이 역량이 없고 열등한 역마살이 되면은 재물을 얻지 못하고 돈을 벌지 못하여서 평생 고향에 되돌아가지 못하고 객지에서 떠돌아다니다가 죽음을 맞이한다. 역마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객지를 떠돌아다니는 것은 아니다. 열등하여야지만 객지를 떠돌아다닌다. 이 글에 대한 육오 선생님의 이야기는 수는 1에서 시작하여 9에서 끝나는 것으로 9는 다 한 것이다. 구궁은 수의 끝으로 곧 9에서 극되고 9는 구양의 태가로 궁극하여 생화의 수가 된다. 끝나면은 다시 생하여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 말입니다. 생화의 수가 된다. 다시 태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의 귀천 성패의 이치는 이 수의 말미암을 뿐이다. 육오 선생께서 역마살에 관한 내용을 이야기할 때도 수로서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그 수를 가져와서 설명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계유, 임술, 정해, 경자 이러한 사주가 되는데 그 납음 오행은 경자는 토, 정해도 토, 임술은 수, 계유는 금이 되죠. 그리고 일지의 해수가 역마살이 되죠. 그리고 월지의 술토는 반안살이 됩니다. 그래서 역마의 말 앞에 반안살이 있습니다. 말 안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말 안장에 앉아서 말을 부릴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좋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를 보면 좌의 천록이 있고 계수의 건록은 자수가 되죠. 그래서 건록이 있고 그 앞에 역마살이 있고 그 앞에 반안살이 있죠. 월, 일시의 납음은 수토가 되고 월의 납음 오행은 수, 일의 납음 오행은 토, 시의 납음 오행도 토가 되죠. 삼양 생왕을 얻어 수를 이루었고 음생이고 연간의 계수가 음이란 것입니다. 음간이라는 것입니다. 사주에 근록, 역마, 반안살 3개를 얻었다. 그렇죠. 근록과 역마살과 반안살 3개를 얻었죠. 그래서 이 명은 반드시 귀하게 된다. 그리고 연어 나범오행 금은 제왕지를 좌하여서 강하죠. 그리고 두 개의 나범오행 토가 토생금 하게 되죠. 이렇게 되어서 이 사주는 아주 귀하게 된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십성오행으로 봐도 이 사주는 그렇게 나쁘지 않죠. 관살성이 강왕하고 재성이 약하지 않죠. 술토와 유금을 좌하여서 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살성이 관살 혼잡이 되었는데 월지에 술토 상관성이 있어요. 상관성이 관살 혼잡을 제어할 수 있죠. 그리고 인성인 목은 일지어 해수 생지에 들어있고 이러한 오행 십성의 구성이 그렇게 나쁘지 않죠. 좋은 쪽에 속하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행 십성도 좋고 근록과 역마살과 반안살이 있어서 오행 십성과 더불어서 좋은 형상을 이룬 사주가 되어서 귀하게 되지 않을 수가 없죠. 다음에 예시한 사주를 또 봅시다. 을유, 정해, 기묘, 정해가 됩니다. 그를 보면 해월로 비록 해수가 말을 탔지만 역마살이 해수가 된다는 말입니다. 정해토가 신수를 극하니 역마살의 나범오행 두 개의 토가 연어 나범오행수를 극하고 또 기묘 나범오행도 토가 되죠. 즉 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좋다고 할 수가 없죠. 이런 묘가 비록 근록이 되었지만 토가 묘에서 같이 사하고 신이 귀를 만났고 본명과 충파를 만나 이른바 농마가 도리어 귀신이 되어 재앙이 된다. 그래서 농마는 이미 잃어버린 것이다. 앞의 사주는 근록과 역마살과 반안살이 잘 성립되었죠. 그 나범오행이 영향이 있고 연어 나범오행을 극하지 않은데 이 사주는 비록 연간 을목의 근록이 묘몽으로서 일지에 있지만 그 나범오행이 토가 되어서 나범오행 토가 사지를 좌한 것이 되어버렸어요. 삼명법에서 토의 일생주기는 수의 일생주기와 같죠. 그래서 토와 수가 묘에서 사하게 되었죠. 그래서 근록이 비록 있지만 근록의 영향이 아주 낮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수 역마설의 나범오행 토는 해수를 좌하여 근록을 좌하였죠. 그런데 역마살의 나범오행 토는 연어 나범오행수를 극하게 되죠. 연어 나범오행수는 유금을 좌하여 욕지를 좌하였죠. 목욕지 폐를 좌하여서 허약한데 다시 왕한 토가 수를 극하게 되니 좋을 리가 없죠. 즉 귀가 되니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묘유충을 또 하였죠. 본명과 충파를 만나 이른바 농마가 도리어 귀가 되어 재앙이 된다. 그래서 농마는 이미 잃어버린 것이다. 앞의 사주와 대비하면은 확연한 차이가 있죠. 앞의 사주는 역마살이 연어나범오행 신을 생하지만 이 사주는 연어나범오행이 약한데 역마살의 나범오행 토가 신을 극하여서 그래서 재앙이 되어서 건록과 말을 벌써 잃어버린 것이 되죠. 그래서 좋은 사주가 아니다. 신재는 바탕으로 자본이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신재라고 하였으니까 나범오행 수어 재성은 화가 되죠. 이것을 말한 것입니다. 수는 화가 재인데 화는 해에서 절되니, 그렇죠. 화는 해수에서 절되잖아요. 그래서 신재의 화는 허약하죠. 연월시 셋 다 재가 사절한 지가 된다. 유금과 해수와 해수 다 화가 절한 지가 되어서 신재가 허약한 거죠. 허약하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이야기하는 것인가 하면은 이것이 나범오행의 궁수이다. 나범오행의 궁수가 되어서 이 사주는 벼슬을 할 수 없고 객지를 떠돌아다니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역마살이 진짜로 된 것이죠. 객지를 떠돌아다니다가 결국 고향으로 되돌아오지 못하고 저 세상에 가는 그런 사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범오행이 궁수가 되었다는 거죠. 비록 녹마가 있고, 그렇죠. 연간의 근록은 묘가 되고 해수는 두 개가 있는데 역마살이 되죠. 그래서 록과 역마살이 있고 신재가 있다 하더라도 나범오행수어 재성은 정화가 되지만 사절지를 좌하여서 허약하잖아요. 그래서 신재가 있다고 하더라도 귀물이 빼앗아가는 바, 그에 해당하는 나범오행토가 여느 나범오행수를 극하여서 귀물을 빼앗아가는 바 힘이 없는 것으로 여긴다. 설사 운을 얻는다 하더라도 수로 인하여 종래에 빈천하게 되고 떠돌아다니고 되돌아오지 못한다. 이렇게 하였습니다. 다음 페이지의 내용을 또 보면은 간혹 말하기를 마전의 일지는 반환이 되고 마후의 일지는 편책이 되는데 반환이 위치에 있고 더불어 천원과 합한 자를 사람이 얻게 되면 귀하게 된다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러한 내용이 바로 첫 번째 설명한 사주가 이에 해당하죠. 반환에 해당하는 술토가 있고 또 역마살의 앞에 반안살이 있죠. 그리고 마후의 일지는 편책이 된다. 마후의 자수는 편책이 된다. 그래서 좋은 사주다. 반환이 위치에 있고 더불어 천간이 합한 자는 귀하게 된다. 정화와 임수가 합을 하였죠. 천간이 합하였죠. 천원과 합한 자를 사람이 얻게 되면 귀하게 된다. 이 사주가 여기에 설명한 내용과 같죠.
모름지기 길장이 가림하기를 요하고 세운과 대운에서 신의 자본이 들어오고, 즉 자가 들어오고, 자라하는 것은 재물자자죠. 결국 역량을 이야기하는 거죠. 납음오행의 역량, 왕성한 궁에 다시 임하면 복으로 설명할 수 있다. 천을귀인 같은 것이 있고 세화운에서 다시 납음오행의 역량을 강하게 하면은 복이 있는 것으로 설명하기는 한다. 역마가 자가 열등하고 명어재가 휴수가 되면 고된 일로 도탄에 빠지게 되고 종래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이것이 사주에 임하면 주는 표령하게 된다. 떠돌아다니게 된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역마살이 된다. 이렇게 설명하였는데 두 번째 설명한 사주가 바로 이러한 내용이 되는 거죠. 이 사주가 그렇죠. 역마가 자가 열등하고 역마가 도리어 귀가 되어서 신을 극하고 명재가 납음오행의 죄가 휴수가 되고, 그렇죠. 재성 두 개가 휴수가 되죠. 이렇게 되면은 종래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사주로서 주는 표령하게 된다. 여기서는 명재라고 이야기했네요. 명은 연지의 유가 되는데 유의 재성은 목으로서 명재는 휴수라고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말한 명재가 아니고 신재로 바꾸는 게 맞는 듯 합니다. 명재보다는 신, 납음오행의 재, 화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역마살의 진가가 나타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